이 고소한 향기의 주인공은 무엇일까요? 쫄쫄쫄쫄쫄 한 방울이라도 알뜰하게 짜지기를. 고소한 향기가 참기름을 버금갑니다. 이 고소한 향기의 정체는 고소애입니다. 고소 고소 고소애. 압착식 착유 방식으로 최대한 영양분을 뺏기지 않고 이렇게 눌러서 착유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고소애 오일은 최대한 그 본연의 향과 그리고 영양 성분을 뺏기지 않고 있어요. 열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. 이 기계의 좋은 점은 영양성분을 뺏기지 않고 착유를 하는데, 안 좋은 점은 이 안에 들어갈 양이 최대 맥심으로 한 3kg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게 흠이네요. 지금 첫 번째 스타트에 이만큼 나왔어요. 아주 작죠? 오일이 왜 비쌀까요? 이 한 번 거르는데 시간은 약 30분 그 정도 짜야 돼요. 그래서 하루 할 수 있는 양은 약 10kg? 10kg 정도밖에, 10kg, 30kg 그 정도는 하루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짜고 남은 슬러지는 저희 가공실에 분쇄기를 통해서 분쇄를 합니다. 얘는 먼저 덩어리를 파쇄시키고, 그리고 얘는 롤 방식으로 분쇄를 하고 있어요. 롤 방식으로 분쇄를 해서 분쇄를 한 얘는 풀림기라고 분말을 풀려주는 방식으로 풀어주는 것입니다. 그러면 곱게 나오겠죠? 고소애 오일을 짜고 나면 이렇게 이 과정을 거쳐서 분말이 되고요. 오일은 오일대로 시집을 가고, 그리고 분말은 분말대로 시집을 갑니다.
여기는 스틱 포장지를 할 수 있는 스틱 포장기입니다. 너무 높아서 스틱 포장할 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게 좀 흠이네요. 백만돌이네 가공 공장을 구경했습니다.